네, 오늘 증시는 혼조세 마감을 했는데 말씀드리기 앞서서 전날 증시 먼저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전날 증시 같은 경우는 고용비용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했고 20대 도시주택가격지수 같은 경우는 예상치 크게 상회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소비자 sentiment 지수 같은 경우도 급락하면서 지수는 급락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증시 같은 경우는 혼조세 마감했는데 FOMC 성명서상 이제 QT 속도 조절 결정, 이제 더불어 기자회견에서 파월 의장이 일각에서 우려하던 추가 인상 그리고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일축했습니다. 네, 구체적인 내용은 우혜영 연구원님께서 말씀해 주실 거고, 이제 추가적인 불확실성이 확인되지 않으면서 국채금리는 급락하고 달러 인덱스도 급락했습니다. 성명서와 기자회견까지는 상승 흐름을 보여왔는데 이후에 증시는 급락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이제 전일 장 마감하고 실적을 발표했던 AMD 그리고 SMCI가 이제 각각 급락하면서 엔비디아 역시도 4% 가까이 하락하면서 주도주 sentiment가 악화된 영향과 이제 장 초반에 졸트 부진 그리고 ISM 제조업 지수가 급락한 영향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유가 같은 경우는 급락하면서 80달러 아래로 이제 떨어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전일 장 마감하고 실적을 발표했던 기업 말씀드리면은 AMD 같은 경우는 EPS 부합했고 가이던스 같은 경우도 부합하는 수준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다만 게임 부문이 급락한 것과 그리고 출시한 MI300의 연간 예상 실적이 연간 예상 실적을 상향 조정했지만 일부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만큼에는 못 미치면서 급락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슈퍼마이크로 같은 경우도 매출 하회하면서 이제 급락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는 예상치 상회하는 컨센을 발표했고, 이커머스 부문에서 수익성 개선이 지속될 것이라고 언급하고, 그리고 인공지능 사업부 같은 경우는 계속 공격적으로 투자할 것이라고 강조하면서 이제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상입니다.
FOMC.
네, FOMC 오늘 결과 나왔는데요. 예상처럼 금리는 동결이 됐고 QT에 대해서는 이제 6월부터 축소를 이제 시작할 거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주목하실 만한 그 성명문의 변화는 아무래도 이제 물가 관련해서 지난 1분기 동안의 물가 지표들이 예상보다 조금 높게 나왔던 점을 고려했을 때 금리 인하를 위한 확신이 조금은 얻기가 어려웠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해왔지 않습니까? 그런 점들을 고려해가지고 2% 물가 목표로의 추가 진전이 부족했다라는 문구가 새롭게 들어온 점 정도가 주목할 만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리 관련해서는 연준 파월 의장이 좀 명목적으로 얘기했던 부분들이 다음 금리 움직임이 인상일 가능성은 낮다 라든지 제약적인 정책들을 얼마나 오래 유지해야 하는가가 지금 초점을 맞춰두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은 조금은 배제한 듯한 발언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통화정책적으로는 이제 이러한 제약적인 스탠스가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들을 고려를 했을 때 그래도 인상은 하진 않겠지만 인하까지 하기엔 조금 어려운 시점인 것 같고 오히려 좀 동결을 통해서 조금 더 지켜볼 것이다라는 입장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QT의 경우에는 그림 보여드리는 것처럼 지금 원래 매월 600억 달러, 그다음에 MBS는 매월 350억 달러의 한도를 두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조정을 했다는 점은 어떤 의미냐면은 매월 돌아오는 만기 중에서 250억 달러만큼만 상환을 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더 재투자를 하겠다는 얘기여가지고 국채시장에서의 미국 연준의 수요 역할을 조금 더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6월 달부터 조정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국채에 대해서는 조금은 금리에 대해서는 좀 하방 압력을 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시장 예상보다 더 큰 규모로 축소가 될 점을 고려했을 때 그래도 좀 긍정적이었던 부분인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결정 자체는 도비시했기 때문에 이날 장중 금리는 대체적으로 좀 하락하는 움직임들이 많이 나왔긴 했습니다. 그래서 FOMC 내용 측면에서는 이제 예상보다는 덜 호키시했기 때문에 긍정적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정책 결정 측면에서는 이제 인하도 좀 나오기 어렵고 인상도 나오기 어렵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당분간 동결이 나오긴 할 텐데 그래도 인하에 대한 그 가능성은 여전히 이제 고용 지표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점들을 강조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물가가 둔화가 된다는 가정을 했을 때 고용 지표가 점진적으로 둔화가 된다면은 여전히 금리는 인하할 수 있다는 스탠스를 유지를 하고 있어서 연내 인하 의견은 유지를 하고 있고요. 다만 7월 인하 시점에 대해서는 조금 제가 말씀해왔던 시점이긴 했는데 9월 달 정도로 가능성을 이제 옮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발표가 많아서 좀 핵심 위주로 해주세요. 금융 먼저.
시중은행 발표 끝나고 이제 기업은행하고 지방은행들만 남았는데 그 기업 대출 상황이 지금 가계대출이 안 되니까 은행들이 주로 기업 대출 위주로 성장을 하려고 하면서 이제 마진이 조금씩 다 이제 훼손되고 경쟁이 심화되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건전성 자체가 기업 대출, 특히 중소기업 대출이 먼저 안 좋아지다 보니까 대손 부담도 좀 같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시중은행에 비해서 기업이나 이제 지방은행들은 조금 투자 순위에서는 후순위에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기업은 이제 계속 홀드 의견 이제 유지를 하고 가장 이제 중소기업 쪽에 이제 건전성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리고 BNK는 이제 아직 상승 여력은 PBR이 낮아서 있긴 하지만 역시 이제 지방 쪽에서 지금 현재 대출의 성장이나 건전성에 대한 부분이 조금 challenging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상대적으로 조금 보수적인 의견 유지합니다.
자동차?
네, 오토에버 어제 <clears throat> 실적 나왔는데요. 시장 컨센서스 하회했고 가장 주된 요인은 원래 1분기에 그 SI 쪽이랑 차량 소프트웨어 쪽에서 한 100억에서 120억 정도 잡혀야 되는 프로젝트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2분기로 좀 일부 이연이 되면서 컨센서스 하회하는 실적 기록했습니다. 근데 1분기는 원래 계절적으로 조금 비수기다 보니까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다만 이 1분기에 그 인식되어야 할 프로젝트들이 2분기로 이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2분기부터는 견조한 실적 계속해서 이어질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하반기에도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은 이제 하반기에는 이제 현대차 그룹에서 이제 가동이 될 예정인 조지아 전기차 공장 매출 인식도 좀 남아 있는 부분이고 내년 내후년까지도 계속해서 스마트 팩토리 쪽 프로젝트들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토에버 전반적으로는 2027년에는 이 스마트 팩토리 쪽이 매출 5천억까지 확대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차량 소프트웨어 쪽에서는 이제 SDV 차량 같은 경우는 올해 또 추가적으로 좀 차종이 좀 추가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쪽에서도 성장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적은 QOQ로 계속 좋아질 거다라고 보고 있고 실적이랑 연동은 없지만 당분간은 뭐 테슬라의 그 중국이나 한국 쪽 FSD 도입되는 부분이랑 8월 로보택시 공개 쪽이 자율주행 쪽으로 계속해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동사에게도 되게 긍정적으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위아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실적 소폭 컨센서스 하회했고요. 내수 쪽은 감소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산둥이나 러시아 쪽에서 엔진 쪽 물량이 증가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동사의 주요 메인 사업부, 엔진 사업부는 괜찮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분기랑 뭐 하반기에도 모빌리티랑 이 공작기계 쪽은 계속해서 증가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엔진 쪽은 러시아나 산둥 쪽이 작년에 워낙 안 좋았다 보니까 가동률 올라오면서 topline 쪽으로 계속해서 증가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 멕시코 쪽은 감마투 단상 영향이 있기는 한데 2분기쯤에 이제 하이브리드 엔진 수주가 지금 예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쪽이 확정이 되면은 이 멕시코 쪽 가동률도 점차 올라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현대위아 쪽에서 밀고 있는 R&A 쪽은 이제 현대차 그룹으로 지금 이제 수주가 들어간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계속해서 반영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위아 같은 경우는 이제 valuation이 조금 되게 매력적인 부분에 왔다라고 보고 있고, valuation 상승 트리거는 이제 위아 쪽에서 지금 밀고 있는 로봇 쪽이랑 열관리 시스템 쪽이 이제 매출 확대가 주요하게 작용이 돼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R&A 쪽은 이제 현대차 그룹 향으로 나간 거를 기반으로 non-captive까지 확대를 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R&A 쪽은 <clears throat> R&A 쪽도 마찬가지로, R&A 쪽이 아니라 열관리 시스템 쪽도 마찬가지로 향후 EM 플랫폼 입찰 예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부분들이 현대위아의 valuation을 조금 견인할 만한 요소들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SK가스,
성종화 위원님 NDR 일정으로 대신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의견 buy 유지하고요. 목표 주가는 21만 원으로 8% 상향 조정합니다. 1Q24 실적 같은 경우에는 매출 1.7조 원, 영업이익 746억 원으로 전년 동기에 비해서는 조금 숨을 고르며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도 당사 전망치보다는 양호하게 실적을 내줬고요. 밑에 있는 파생 상품 손익 관련한 부분은 적어뒀으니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엔 주가 측면에서 보면은 어떤 게 모멘텀이 될 수 있을까인데, 4분기에 아무래도 배당 시즌이기도 하고, 그리고 울산 GPS가 LNG 발전소가 이제 4분기에 상업용 가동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24년도 4분기쯤에는 이제 모멘텀이 조금 생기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24년도 연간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4.8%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대우건설,
대우건설 실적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출은 컨센서스에 부합을 했는데 영업이익은 컨센 대비해서 한 17% 하회하는 좀 부진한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실적 하회의 주요 요인은 이게 지금 피어들은 대부분 이번 분기에 이제 건자재 가격 상승분이 지난 분기에 다 반영이 되면서 주택 부문에서 마진이 좀 잡혀가는 상황인데 그것과는 좀 다르게 대우는 여전히 주택 부문에서 이제 마진이 한 번 더 깨지면서 시장 기대치 대비 좀 안 좋은 실적이 나왔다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여기가 그 중동에서도 약간 좀 이제 제3국, 뭐 이라크나 뭐 리비아 이런 쪽에서 수주를 많이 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매출에 좀 주요하게 들어오던 리비아 현장 하나가 발주처 상황 때문에 지금 공사가 잠정 중단이 되면서 거기에 이익이 빠진 부분이 이번 이제 실적 하회에 좀 기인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익 추정치도 낮췄고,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제 해외 수주 모멘텀이 지금 작용하고 있는 상태인데 제3국 수주를 하다 보니까 이 제3국 수주가 이렇게 문제가 된다는 게 1분기 확인이 됐다 보니까 목표 주가에 이제 적용한 적용 multiple도 내리면서 목표 주가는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삼성 SDI,
네. <clears throat> SDI 1분기 실적 영업이익 컨센서스 상회했습니다. 이번 분기부터 예상 못했던 AMPC가 조금 영업이익에 반영을 되기 시작하면서 컨센 상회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기존에 있었던 셀팩 법인이 2023년부터 이번 1분기 것까지 총 5개 분기 AMPC가 소급 적용되면서 467억 원 반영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급 적용이었기 때문에 2분기부터는 AMPC 규모가 97억으로 좀 축소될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소형전지 부문에서 <clears throat> 일회성이 크게 나오면서 수익성 개선이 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리비안이 기존에 계약했던 물량을 못 가져가게 되면서 보상금을 지급해주는 영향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판가 하락이 상반기 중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부터 조금 점진적으로 업황이 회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스텔란티스에서도 신모델이 이제 나오다 보니까 조금 실적 반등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LG 엔솔 PE가 지금 32배인데 SDI 같은 경우에는 15배에 거래되고 있다 보니까 너무 많이 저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59만 원 유지합니다. 이상입니다.
풍산.
풍산 1분기 실적은 뭐 프리뷰에 말씀드렸던 내용 그대로 시장 컨센서스 부합하게 나왔고요. 그리고 2분기 같은 경우에는 최대 실적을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매출액 1.2조 원에 영업이익 1,245억 원으로 거의 10% 달하는 하이 싱글 예상하는데요. 이제 주된 이유는 신동 부문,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신동 부분인데, 신동 부분에서 구리 가격 상승 사이클 영향으로 인해서 metal gain으로 인한 이익 급증이 예상이 됩니다. 1분기 같은 경우에는 metal gain이 65억 원 발생했는데 2분기에는 300억 원 넘게 발생할 수 있다고 추정이 되고요. 그리고 원재료가 지금 상승을 판가에도 전이하기 위해서 가공비 마진 인상을 시도 중인데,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과 달리 뭐 자동차나 반도체향 쪽으로 수요 회복이 무리 없을 것 같아서 가공비 마진 인상도 좀 무리 없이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산 부문 역시 지금 2분기랑 4분기에 원래 납기 일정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2분기에 매출 가이던스를, 이제 방산 매출 가이던스를 3,418억 원을 주었고, 그중에서 수출은 2,318억 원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뿐만 아니라 지금 그뿐만 아니라 지금 환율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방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환율 수혜도 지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2분기 최대 실적 전망하고요.
목표 주가는 78,000원으로 기존 대비해서 18% 상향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신동이랑 방산 전사 사업부의 이제 이익 추정치 상향에 따른 것이고요. 지금 주가가 많이 오르긴 했는데 이제 주가가 지금 구리 가격 때문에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상승 사이클이 끝나면 이제 비록 구리 가격이 상향 안정화가 돼서 그럼 상승 사이클이 끝나면 metal gain 영향이 사라져서 좀 실적 고민이 좀 생길 수도 있는데요. 근데 저는 앞으로는 방산이 가져올 성장도 잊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 방산 기업들 같은 경우에 폴란드 2차 계약도 남아있고 또 그뿐만 아니라 루마니아나 불가리아, 동남아, 중동 같은 곳에서도 우리 무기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그래서 풍산에 지금 포탄 추가 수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익률이 높은 대구경 포탄 같은 경우에도 올해에는 병목공정 개선으로 생산량 증가할 예정이고 28년까지 대구경 포탄 capa를 최대 2배까지 늘리기 위해 시설 투자 계획 중입니다. 풍산은 계속 업종 내 최선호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제철은 이제 컨센서스 하회하는 실적 나왔는데요. 이제 고로 제품 실적이 예상보다 부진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분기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 2천억대 회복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성수기 진입으로 판매량 소폭 개선되고 판가도 일부 개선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4월 30일에 중국 정치국 회의에서 부동산 수급 관계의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좀 강조를 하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이러한 내용은 이제 그동안 중국의 정책이 수요 규제 완화나 기업 금융 지원 기업의 금융 지원 관련 정책만 언급하던 것에서 더 나아가서 이제 좀 주택 재고를 해결하겠다라는 의지를 드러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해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로 봤을 때 하반기에 이제 현대제철을 비롯을 해서 철강 기업들에 좀 주목해볼 만한 타이밍을 좀 눈여겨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일단 앞서 말했듯이 하반기에는 중국 시황 바닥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원가 하락한 거가 이제 반영이 돼서 철강 기업들 실적 개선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로는 이제 현대제철 같은 경우에 적극적으로 재무구조 개선 지금 진행 중이고요. 주주환원 의지도 굉장히 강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value-up 가이드라인 나온 이후에는 관련 내용이 발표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저 위클리는 생략하겠습니다.
음, 아, 네.
네.
예, 환인제약?
환인제약 실적 나왔습니다. 매출액은 10.9% 상승해서 매년 성장한 회사인데 분기 최대 매출액 달성했고요. 영업이익도 12.6% 성장했습니다. 근데 여기 좀 보셔야 될 게 1분기 영업이익이 12.6% 상승한 이유는 작년에 마이너스 23.9% 감소에 따른 기저효과입니다. 뭐냐면 작년 1분기 때 이 회사가 여기 써놨는데 물류창고 개보수랑 연구소 내부 공사하면서 일회성 비용들이 좀 많이 들어갔었어요. 그거에 대한 기저효과로 영업이익이 좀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매출액은 왜 올랐느냐? 상품을 도입했어요. 류마티스 치료제랑 뇌전증 치료제. 사실 제품 쪽이 마진이 나오고 상품 쪽은 처음에 도입했을 때는 마진이 이렇게 나오진 않습니다. 수수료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매출액 올라가는 거는 사실 이 증가가 미미한 상태에서 매출액이 올라갔고 영업이익이 올라간 건 기저효과로 올라가고 약간 이렇게 다른 이유로 올라갔는데 어쨌든 실적은 올랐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실적 변수에는 몇 가지 좀 변수가 있는데요. 뭐냐면 매출액 상승을 이끄는 요인이 상품 비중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익 기여가 크진 않을 걸로 보여요. 그 상황에서 올해부터 사실 작년 3분기부터 가동 시작했고 올해부터 좀 본격화되는데 향난 신공장 고정비가 좀 증가된 상황에서 가동률이 현 시점에서는 높지 않거든요. 이게 가동률이 좀 올라가는 시기에 좀 수익성이 많이 개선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올해 매출액 증가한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영업이익률은 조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제이브이엠.
비중이 크게 올라왔고 전년 동기 대비 판관비 증가하면서 이제 영업이익률이 소폭 하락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간으로 보면은 하반기로 갈수록 고가의 메니스 매출이 반영되는 규모가 커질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이제 10% 중반대의 매출 성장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메니스가 올라오면 이제 수출 매출 비중이 꾸준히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추가적으로 개선 가능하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가 예상하는 그 올해의 메니스 판매 규모 자체가 수출의 이제 10% 정도 수준인데 이번 1분기에 이제 단 한 대가 반영된 만큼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이제 메니스의 판매 대수 그리고 매출이 유의미하게 반영되는 분기에는 이제 매출이 계단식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4만 원 유지합니다. 수출 데이터 4월께 나왔는데요. 순서대로 창상치료제 TNL 그리고 임플란트 덴티움, 미용 의료기기 회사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T&L은 올해 들어서 지금 MOM으로 수출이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고요. 보고서에도 말씀드렸지만 2분기에는 이제 하반기에 쇼핑 시즌 수요가 반영되는 분기이기 때문에 역대 최대 매출 가능할 것으로 이제 의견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는 이제 이번 1분기에 전년 VBP 공백을 이제 뛰어넘어서는 이제 실적을 1분기에 수출 데이터로 보여줬고, 이번 4월에 중국이 역대 월 최대 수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덴티움도 올해 연간 내내 이제 Q 성장이 곧 매출 성장으로 이어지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용기기는 낮은 한 자릿수 정도 수준으로 지금 수출이 나오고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다행인 것은 이제 미국이 이제 1분기에 YY 역성장세에서 이제 4월에는 이제 20% 가까운 성장세로 좀 돌아섰다는 것, 그리고 고성장하고 있는 국가로는 태국, 대만이 있어서 이제 관련된 업체들 중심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코멘트 있으신 분 없으면 회의 마치겠습니다.